안녕하세요. 꽃보다이쁜다육입니다. 아, 요즘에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지금 어제는 좀 흐렸었고 오늘은 날씨는 좀 맑은데 바람이 너무 쌩쌩 불어서 한번 일기예보를 봐보니까 십 미터 정도로 불고 있더라고요. 저 정도면은 거의 이제 날아갈 정도로 그렇게 심하게 많이 불고 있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런 날은 언제나 감기 조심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어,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아까 처음 영상에 보셨던 것처럼 녹영, 콩선인장이라고 많이 부르죠. 콩선인장 분갈이하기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약간 늘어지거나 저기 녹영처럼 너무 늘어져서 이제 어떻게 심어야 할지를 모르는 그런 아이들, 그러니까 좀 힘든 아이들, 분갈이 하기에는 약간 좀 난감하다? 그런 아이들을 한번 분갈이해서 어떻게 분갈이를 하는지 고수의 손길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컨텐츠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심으러 왔습니다. 네, 시청자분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이렇게 준비를 해놨거든요. 준비했는데 혹시 얘네 뭐 다른 거 아니냐, 여기 있는 이 아이와 이 아이가 다른 종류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왜 이런 거죠, 이거는?
아, 요거 지금 요, 요쪽 애들은 전체적으로 이제 물을 좀 많이 먹은 상태고, 여기는, 어, 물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햇빛에 달궈져 있다가 최근에 물을 줘서, 어, 색깔이 이제 이렇게, 어,
네. 네. 빨갛게 나오면서 그 고로 전부 다 같은 녹영이라는 거, 꽃도 이렇게 펴 있거든요. 한번 분갈이를 한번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좀 특이한 화분을 준비하였다고.
아, 특이하지 않고 요거 이제 거, 거리, 거리, 예, 거리분.
아, 네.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머리가. 이런 식으로 걸어놓으면 되는 화분이에요. 그냥은 심을 수 없죠, 그거는.
아, 그냥도 심죠. 그냥도 심은데, 어, 여기 이제 물이, 어, 그냥 심었을 때 물 주면, 예, 다, 다 빠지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부식이 되죠.
그러면 섞어 나오지 않나요? 네, 네, 네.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부식이 되는데, 어, 가능하면 거기다가 이제 뭔가를 깔고 해서 이제 비닐이, 특히 이제, 예, 요런 경우 이제 농장에다가 놔둘 경우에는 햇빛이 강하니까 요게 이제 빨리 부식이 돼요.
비닐이요?
예, 빨리 부식이 돼서, 그래서 이제 비닐을 좀 깔고, 그리고 흙을 채운 게, 어, 물은 빠지지 않게 할 겁니다.
아, 예, 예. 아, 물 빠지지 않게요.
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보시죠.
처음 넣는 게 대립, 대립인가요?
음.
중립인가요?
중립.
중립 마사 처음 넣습니다. 바닥에
요것도 이제 물이 빠지지 않기 때문에 밑에 한 삼분의 일 정도를, 어, 마사로만, 어, 마사로만 채울 겁니다.
마사로 채워야 아, 그죠. 물구멍이 없으니까.
네.
이런 거는 그러면은 일반 화병이나 그런 데도 적용이 되는 건가요?
네, 다 적용이 되죠.
여러분 똑같습니다. 화병에도 이렇게 삼분의 일 정도는 마사로 깔아주는 게, 왜냐면 물구멍이 없으니까 깔아주는 게 좋습니다.
음. 이렇게 하고, 자, 이제 여기, 어, 상품 가치가 있는 것도 있고 상품 가치 없는 것도 있고, 이제 여기 그 농장에, 어, 이제 사방대에 이렇게 이제 펼쳐져 있어서 부분적으로 좀 망가진 애들도 있고 해서 지저분하기도 하고 해서 요것들을 이제 한꺼번에 그래서 한번 심어 보려고 이제 합니다.
네네. 네. 합식으로 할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보시면 지금 꽃이 굉장히 많이 피어 있는 이런 상태도 있고 꽃이 없는 상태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요것도 심는 법이 이제 어떻게 심는 것인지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런 거 심을 때 그 늘어진 것들을 밖에서부터 심어요.
밖에, 아, 늘어질 수 있게.
네, 그렇죠. 밖에서부터 심을 때 먼저 비닐을 조금 제가 정리를 좀 할게요.
네네.
이게 좀 너무 길어서.
아, 예, 비닐 조금만 더 잘라야겠네요.
네. 비닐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 깔끔하기는 해요.
네.
깔끔하기는 한데, 어, 햇빛 때문에 이 부분이 나중에, 어, 이, 에 삭아가지고 굉장히 보기가 싫어요.
아, 삭아서,
그래서 이것을 저는 제거를 그냥, 예, 그렇죠.
어, 완벽하게 딱 맞춰주시겠다는 거죠? 여러분, 자연의 힘은 이렇게 대단합니다.
예.
모든 걸 다 부식시켜버려요.
이거 금방 부식이, 음,
그죠? 비닐 같은, 플라스틱도 어느 정도 지나면 이게 다 부식되거든요. 비닐 같은 경우는 아마 훨씬 빨리 부식이 되겠죠?
순식간에 부식돼버려요.
그죠? 이거는 진짜 한 몇 달 놔둬버리면은 없어져 버릴 거예요. 깔끔하게 잘라졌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늘어진 것을, 어, 원래 이제 이렇게 화분 심을 때 중앙 쪽에다가 먼저 심는데, 이렇게 이제 늘어지는 것, 많이 늘어질수록 밖에 쪽에다가, 바깥쪽에다가, 예.
네. 바깥으로 최대한 그렇게 해야지 안 다칠 수 있겠죠?
그렇죠. 어.
흙 정리 좀 해주시고.
자, 그리고 어, 지금 여기 이제 보시면, 자, 식물에 꽃이 피어 있죠.
네, 꽃이 아주 만개하죠.
어, 예, 꽃이 피어 있는데, 어, 이 꽃이 피어 있는 상태에서 뿌리가 흔들려 버리면 꽃이 오래 가지를 못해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어, 이런 경우는 가능하면 꽃이 피어 있는 상태의 얘들을 분갈이 분-, 어쩔 수 없이 하게 되었을 때는, 어, 털리지 않게끔, 어, 자, 뿌리가 털리지 않게끔 하는 게 가장 좋아요.
뿌리를, 아, 잠깐만, 지금 뿌리 상태 한번 보여주세요. 어, 여러분, 뿌리 상태 너무 좋아요, 지금.
아, 이게 사실 요거 다른, 다른 녀석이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네.
음, 뿌리가 이 녀석은, 어, 용과, 어, 옆에서 용과 녀석이 들어와 가지고
이 용과 뿌리입니다, 용과. 예. 저희가 용과를 굉장히 오래 키웠는데 한 번도 과일을 못 봤어요. 사람들은 다 맛없다고 하더라고요, 용과가. 맛없어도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그냥 사 먹는 게 더 빠르겠더라고요. 그냥 사 먹으려고요.
뿌리가 너무 <laughs> 안으로 들어와 있어 가지고, 예,
용과가 뿌리가 진짜 좋아요. 이게 튼튼하게 잘 나와요. 근데 생긴 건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
여기까지는 다 제거를 하겠습니다. 제거하고 보면은 형태가 그대로 거의 그 형태 그대로 있죠.
아, 뿌리 형태가요?
어, 그렇죠.
예, 예.
그대로 있죠. 근데 이제 자, 여기 보시면 이 화분이 이렇게, 어, 둥글죠.
예.
사, 이게 사각이 아니라. 그래서 최대한 옆으로 붙였을 경우에는 여기가 많이 찌그러져야 돼요. 그래서 요것은 가운데로 제가 느꼈습니다.
아, 예.
뭐, 음, 생각보다, 생각보다 많이 늘어져 있지도 않고 해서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뿌리가 안 다쳐야 되니까 가운데로 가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요 정도는 살짝 제거해도 될 것 같아요.
아, 바닥 뿌리 쪽을요?
네. 그래서
확실히 이렇게 놔두니까 색감이 조금 차이가 나는데 나중 가면은 같아지겠죠, 나중 가면.
그러죠. 환경이 같으니까.
네.
네.
어, <laughs> 올려놓았어요, 이거를. 핀셋으로 지금 밑으로 흙 쪽으로 가지 않게 잡아놓았습니다.
하고 이제 메꿔 나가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지금 상품 가치가 없어요.
그죠? 저희 팔기는 좀.
어, 상, 예, 상품 가치가 없어서 메꾸는 쪽으로 아, 잠깐만, 좀 더 붙여서.
<laughs> 여러분, 녹용이 콩선인장이랑 불리시는 거 아시죠? 근데 드시면 안 됩니다. 같이 쪄 드시면 안 돼요, 이거.
이 뭔 개소리야!
완두콩 같은데 느낌이.
녹용도 약간 반그늘에서 커도 괜찮은 다육이 아닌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이제 하와이시나 그런 종류처럼 햇빛이 엄청나게 필요한 다육이 아니어서 약간 반그늘에서도 잘 크는 그런 다육입니다. 나름 집에서 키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녹용은. 아, 그리고 하나 더, 이게 꽃이 약간 달콤한 향기가 나요. 다육식물은 이제 향기 나는 다육이가 좀 드문데 그 드문 다육이 중에 하나죠. 얘가 굉장히 달콤합니다, 향기가.
이것도 상태가 너무 망가져 가지고
아, 가운데가 비었네요, 꼭. 가운데. 아, 모양을 다 따로 심으시려고 그렇게 하시는 건가요?
이게 개별 뿌리라서 이렇게 메꾸어지는 부분은 이렇게 해도 됩니다.
예. 아, 예, 예. 싱그럽네요.
자, 얘도 망가졌습니다.
얘 살짝 늘어졌네요.
아, 요것도 부분적으로 많이 죽었어요. 그래서 살아있는 것들만.
아, 뭐, 그나마 얘도 많이 늘어졌네요. 얘는. 얘는 상품 가치 좀 괜찮지 않나요?
아, 요건 괜찮습니다. 요건 괜찮고, 이제 요걸로 어, 중간중간 메꾸는, 메꾸는 작업을.
예. 아, 나눠서. 예, 나누셔도 됩니다.
예.
개별 뿌리라서. 이게 좀 최대한 잎장이 안 떨어지게 하는 그런 방법 같은 게 있나요?
입장?
예, 잎장이 이제 사람들 할 때마다 막 잘못 건드려 약간 뭐 핀셋을 이용한다든가 그런, 뭐 그런 방법 없나요? 아니면은 좀 숙련이 돼야 되는 건가요?
글쎄, 이런 것은 이제 사실 많이 해봐야 되는데, 뭐 직업적으로, 직업이 아닌 이상은 해볼 수도 없고,
예. 그러니까 아니 직접 이제 가정에서 이렇게 녹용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약간 분갈이 하기가 좀 길면 길수록 좀 어렵지 않나, 어려워하실 것 같거든요.
뭐 어렵지는 않은데. <laughs>
음.
이게 이제 그 상품으로 산 거 아니고 이렇게 땜빵식으로 하다 보니까 자세가 조금 덜 나오죠.
예.
요것은 개별 뿌리로, 아니 아니 개별 뿌리로 잘라내서 어, 다른 데다가 옮겨 심겠습니다.
죽은 건가요?
나중에. 그 다음에 약간 이제 좀 빈약한 곳, 어, 빈약한 곳이 이쪽이에요. 이쪽을 채워서 요걸로
여기, 여기 아까 빼놓은 거 있거든요.
여기다 채웠고, 요것은 이쪽에 채우면 될 것 같고, 어, 요것은 나중에 이제 조금 흙을 채우고 나서,
네. 꽃이 진짜 특이하죠.
그래서 이제 흙은 대충 채웠고,
아, 이게, 이게 좀 궁금해요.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한, 이런 거는 이렇게 빼곡하게 차 있는데 마사를 어떻게 넣는지 그게 좀 궁금할 것 같거든요.
아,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냥 이제, 어,
그냥 넣습니다. 예. <laughs> 그냥 넣으면 돼요, 여러분.
대충.
어차피 이게 막 꽉꽉 차 있는 게 아니어서 이게 좀 이렇게 해서 흔들어 주시면 밑으로 내려가죠, 이게. 좀 한번 흔들어 주면은 이게 공간들이 많아가지고 바로바로 밑으로 내려갑니다. 전혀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개별 뿌리들 살짝씩 좀 얹혀줘, 들어주시면,
예, 예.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굉장히 지저분하니까 요것을 어느 정도 가서 정리를 해주는 거죠.
아, 좀 엉킨 거를 좀 풀어주는 건가요?
그러죠. 설령 이제 이 안으로 이렇게 이제 들어갔다고 해도 어, 요것들이 이제 각각의 뿌리를 내려서 더 이제 튼튼하게 자랄 수 있겠죠.
예, 예.
요거 이제 정리할 때 서로가 걸려서 잘 부러져요.
아, 예, 예.
알맹이가. 이렇게 잘 해야 돼.
조심해야겠구만요.
그렇죠. 어, 대충 이 정도면은
예, 된 것 같나요?
그렇죠. 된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많이 풀렸거든요. 자, 이제 아까 남은 것들 좀 그 흙에 터져 나왔던 것들 마저 꽂아 놓을 거거든요.
음, 흙이 말랐는데 넣어놓겠습니다.
네, 아, 이거 말라는데 이거 놓는 걸로.
됐습니다. 이게 구멍이 여기 이제 없으니까 아주 가볍게만, 예.
네, 가볍게요.
이 정도만 해도 이게 이제 물이 밑에 좀 어느 정도 고이니까 습이 있어서,
아, 그러네. 이 장단점이 다 있겠네요.
예. 이제 뿌리가, 뿌리 활착이 좀 빠를 거예요. 지금 계절상.
음, 네네. 겨울이니까 또. 그러면 우선은, 예, 이거 다 된 것 같고, 제가 걸, 걸은 걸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걸어서 한번.
A few moments later.
자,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